좋은 결정을 내리기 위한 열쇠는 지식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성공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측 가능하고 강력한 상황과 기회에서 비롯됩니다. 용기는 어려운 시기가 시작될 때 당신을 용감하게 만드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용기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나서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공은 최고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발전하는 것입니다. Tipping point란 아이디어, 트렌드 또는 사회적 행동이 한계점을 넘어 기울어지고 확산되는 마법 같은 순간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은 동기 부족 시에만 감옥 처벌입니다. 성공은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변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시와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배우는데 말로 된 지시의 충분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의 가장 큰 위험은 그것이 거짓이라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하다는 것입니다. 듣는 행위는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이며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